자, 그 다음 거. 자, 이 문제는 위에 거랑 말이 좀 다르죠. 비어있는 리스트를 만들고 순서대로 얘네들을 담아달래요. 보세요. 자, 비어있는 리스트는 이렇게 만들어요. 끝났어요, 이거. 리스트를 만들게 만들었는데 아무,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비어있는 리스트예요. 여기다가 이제 숫자를 추가하려고 해요. a.append, 이건 예시에 있었죠. append 하는 거, 추가하는 거. 그죠? 이, 이, 일, 오, 육, 칠 하면은 지금 얘네도 엄연히 순서대로 적은 거잖아요. 제가 프로그램은 위에서 아래로였잖아요. 얘가 맨 처음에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럼 이 녀석의 방번호는 뭐예요? 영인 거죠. 자동이에요. 이건 인덱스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반복, 방번호는 인덱스예요. 인덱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녀석의 인덱스는 영이라는 거예요. 이 녀석의 인덱스는 일이라는 거고, 순서대로 넣었기 때문에. 인덱스만 표시를 좀 해보자면 그냥 영부터 일, 이, 삼, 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print a 하시면은 얘가 나오겠죠. 얘가 연결된 객체니까, 연결된 리스트니까. 대신에 여기서 담았잖아요. 이 리스트에다가 담긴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리스트 안에 있는 요소가 전부 나옵니다. 지금은 어 이렇게 해볼까요? A랑 요 객체랑 만들었어요. 얘는 A고요. 요 세 번째 줄에서 해준 거는 리모컨을 복사해서 넣어준 거죠. 이렇게 넣는다의 기호니까요. 그죠? 여기까지 한 거예요. 여기까지 한 거예요. 여기서는요, 네 번째 줄에서는요, A 점 어쩌고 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얘를 누르겠다는 거예요. A 안에 있는 리모컨을 눌러서 여기에 있는 첫 번째 방에다가 이를 넣겠다. 다음은 쉽죠? 또 눌러서 일 넣고, 눌러서 오 넣고, 육, 칠 이런 순으로 담는 거예요. 얘를 눌러서 하는 거예요. 얘는 이 위에 문제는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만들어진 객체였잖아요. 근데 얘는 하-, 일일이 하나하나 추가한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요 이, 일, 오, 육, 칠이 A 안에 들어간다.
는 틀린 말인 거죠. 그림만 봐도 알, 아시겠죠? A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A랑 연결된 객체에 들어가잖아요. 맞죠? 여기 들어가지 못해요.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해요. 여기 리모컨 하나 있어요, 지금. 변수니까 값을 하나밖에 못 들어, 어, 저장 못 하잖아요. 이 일 오 육 칠이 A에 들어간다는 틀린 말이에요. 이 일 오 육 칠이 A와 연결된 리스트에 들어간다가 맞는 말이에요. 차이점을 잘 아셔야 돼요, 얘는. 요 그림을 기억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일, 오, 육, 칠. 되게 간추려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요. 네, append라는 이 기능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 리모컨 안에. 그래서 이 리모컨은 애초에 원격 조종을 하려고 우리가 쓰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누르면 저 멀리 있는 객체가 반응을 하는 겁니다. 원격 조작이라는 거 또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자, B는 A라고 했어요. B는 A래요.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뭐 나와요? B는 A라고 했고요. print B라고 했어요. 다시 하나 더 씁시다. print A. 요거 그림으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A와 B의 출력 결과가 같을까요? 같죠? 같죠? 여기서 해준 게 뭘까요? 여기서 해준 거는 아까 했던 거예요. 이것도 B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죠? B라는 변수죠. 왼쪽에 있으니까, 는 왼쪽에 있으니까. A는 뭐예요? 값이죠. A 안에 있는 값은 리모컨이죠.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결론은 이렇게 한 거니까 지금 리모컨 똑같은 게 세 개 있는 거잖아요. 대신 하나는 객체 내부에 있는 거고 두 개는 객체 외부에 있는 거고. 맞죠? 자, 이런 상태에서 이런 상태에서 b.append 십을 했어요, 제가. b.append 십을 했어요. 그러면 똑같이 나올까요, 얘네는? 그래도 똑같이 나올까요, 얘는?
B append 했다는 건 뭐예요? 얘 눌렀다는 거죠. 그쵸? 얘 눌러서 뭐 했어요, 이번에는? 십 넣었죠, 여기다가. 왜? 이 리모컨으로 조종할 수 있는 객체는 이 녀석이니까 여기다 십 넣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A랑 B를 보여달래요. 그럼 뭐예요? 어쨌든 똑같은 객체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실에 티비가 한 대 있고요. 리모컨이 총 두 개 있는 거예요. 이 녀석으로 채널 뭐 올리고 얘로 뭐 음량 내리고 할 수 있잖아요. 총 두 사람이 리모컨을 갖고 있다면 티비 한 대를 두 명이서 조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은 개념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얘로 명령을 하던 이 녀석으로 명령을 하던 이 녀석으로 명령을 하던 어차피 반응하는 티비는 한 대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얘는. 그래서 하나씩 담았어요, 하나씩. 그리고 꼭 마지막에는 이렇게 출력을 해서 검산을 해보셔야 돼요. 잘 들어갔는지 잘 들어가지 않았는지 이런 거.